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차보경입니다. 오늘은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플레이도넛의 새로운 꿀잼 커스텀 매치, 극한 배그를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바로 보시죠. 극한 배그는 지금 보는 것과 같이 매치 시작과 동시에 자기장이 줄어드는 게 보입니다. 여기서 극한 배그의 첫 번째 특징, 스피디한 게임 속도. 쉴 틈 없이 줄어드는 자기장 덕분에 최후의 생존자가 나올 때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습니다. 그리고 극한 배그 두 번째 특징, 주 사용 아이템 스폰율 증가. 주로 사용하는 총기류와 부착물, 투척 무기부터 치료 아이템, 장비류의 스폰율이 대폭 상승됐습니다. 빨리 파밍하고 싸우러 가시죠. 극한 배그에는 안전구역이 없다. 세 번째 특징, 더 커진 레드 존과 끊임없는 보급. 뭐야, 이 레드 존? 이 와중에 보급 계속 내려오는 거 봐. 평소에는 먹기 힘들었던 보급품, 마음껏 먹고 싸우세요. 이외에도 기절 소생 시간 2초, 단 기절 시 데미지 증가라는 점. 자, 간단히 극한 배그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. 어떠셨나요? 이 극한의 상황 속에서 누가 치킨을 차지하게 될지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나운서 차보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